네, 안녕하세요. 유학 외국인 목장의 박진수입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뒤에 보이시죠? 어, 저희가 발표할 건데 대충 보면 뭔지 아실 거예요. 사이에 구멍이 있고 뭐 보니까 뭔가 나올 것 같아요. 뭔가 여러분 기대하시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죄악으로 더럽혀진 저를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세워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명하신 대로 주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대한민국 안에 약 사천만 명 안에 사분의 일이 주를 믿고 따르는 자라는데 천만에 세상 밖에 그 어디에 천만이라는 크리스찬이 존재하였는지 이제 일어나기에 마디로 가는 소금 따윈 그만해. 그 끝에는 쓸모없이 밖에 버리워질 뿐 던지워질 뿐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는 건 당연히.
죄악으로 더럽혀진 저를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세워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명하신 대로 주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한 줌의 소금 되어서 주님의 사랑 전하리. 마지막 눈물까지도 어, 주님.
바치리라. 세상의 작은 빛으로 어둠 속에서 남으리. 마지막 웃음까지도 태워서 밝히리라.
이게 어.
뭐예요? 시작한 거예요? 자, 옷 입는 법이에요. 이게 <laughs> 저희가 준비한 건데 옷 입는 건데요. 자, 이렇게 입어서 말이죠. 단추를 잠그고. 단추가 어딨어?
예, 여기 있다. <laughs> 어, 깃도 세우고.
깃도 좀 세워주면 멋있겠죠? 자, 그 다음에 바지, 바지가 있죠. 바지를 입으면 돼요. 바지를 이제 어떻게 입느냐. 그냥, 그냥 막 대충 그냥 그니까 대충 그냥 뭐 입는 거죠 뭐.
제끼면 돼요, 제끼.
<laughs> 대충 이거 팔 빨리 껴요, 형. <laughs> 팔 끼면 이제 뭐 그냥 거의 와꾸 나오죠. <laughs> 와꾸 나오죠. 이제 신발을 어떻게 신느냐가 중요한 건데.
<laughs>
자, 입었어요. 자, 가볼까요?
너무 가까이 찍지 마세요.
한번 따라오세요.
<laughs> 너무 가까이 찍지 마세요.
자, 우리 어디로 가나?
너무 가까이 찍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
참, 뒤태 안 나온다. <laughs> 자, 이렇게 나와서
아, 아, 아.
자, 이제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면 이제 나와서 한번 보시죠. 저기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이렇게 여기 들어갑니다.
앞에 나와 지금.
앞에서 나와서 찍으셔야죠, 빨리. 자, 나왔습니다. 자, 나왔는데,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 마지막 신발. 신발 신고서 박수! 감사합니다. 다 끝났네요.